의해서 판명했기 때문에 사실과 사, 사실이 아니라고 그 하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<laughs> 첨부 자료 그 사 번하고 오 번을 좀 비교해 보시면
사 번, 오 번 봤습니다.
네, 똑같이 보입니까?
네. 정확하게 똑같이 보입니다.
이 교수님 다른 부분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 첨부 사, 오
버렸다던데 나.
요거하고 자, 이제 질문 금방 받겠습니다. 마지막 답변입니다.
네, 이 두 작품은 일단 두 개가 다 열폭 병풍인데요. 제일 마지막 폭에 학 두 마리 제일 상단에 그거 보시면 그게 제일 구분이 쉬우실 것 같습니다. 여러 예, 제 열폭제에 상단에 학 두 마리가 날아서 내려오고 있는 게 있는데 거긴 없고요. 예, 왼쪽, 예, 마지막 폭이라는 게 왼쪽입니다. 왼쪽 열째 폭에 상단에 학 두 마리가 있고, 그 다음에 해가, 해도 역시 십장생 중에 하나인데 학과 마찬가지로, 예, 이제 그, 이 해무리가 이제 붉게, 이게 서기죠. 상서로운 기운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마 요 작품에는 작가가 해 근처에 붉은 기운을 그려놓은 것 같은데, 그 부분이 확실히 눈에 띄게 다릅니다.
예, 답변이 됐을 줄 믿습니다. 자, 이래서 이제 답변을 마치고요. 이제 이번 사태를 계기로 제가 참 느낀 게 많습니다. 홍보 담당관님 혹시 오셨습니까? 홍보 담당관님? 홍보, 아, 나가셨어요? 예, 계장 계십니까? 아, 예. 계장님께 부탁을 좀 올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 그 작가분께서 굉장히 심각한, 그, 막 굉장히 잠도 못 주무시고 힘들으셨대요. 이 기사 때문에. 그래서 워낙, 어, <clears throat> 뭐 연세도 많으셔서 그러기도 했겠지만, 뭐 저 같은 경우야, 어, 기자님들 아시다시피 지역에서 오랜 동안 활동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해명을 하면 되겠다라는 방법을 찾을 수도 있는데, 어, 사실 우리 작가분 같은 경우 굉장히 참 당혹스러워하고 힘들어했습니다. 직접 옆에서 보고 어제는 제가 어, 사죄하는 전화를 좀 올렸습니다. 저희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다 하고. 자, 그런데 우리 보도기자님, <clears throat> 만약에 선량한 시민 중에 힘이 없는 시민이 이런 기사의 대상이 됐으면 그 시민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정말 참 심각합니다.
지금 그 말씀은 정말 심각한데요.
예. 잠깐만요. 제 이야기 중입니다.
잠시만요. 그
아, 제 이야기 중입니다. 질의응답은 끝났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시장님께 공개적으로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
아니 잠시만. 이런 기자회견을 왜 합니까?
그, 언론 폭력에 의한 시민 어, 보호를 할 수 있는 신고센터를 하나 좀 만들어 주십사 하고 시장님께 어, 부탁을 올리겠습니다.
뭐, 뭐 찔리니까 기자회견 하는 것도 아니고.
그리고 어, 요 문제에 대한 조용하세요!
아니 이런 기자회견을 이런 기자회견을 왜 하십니까? 뭐 찔리는 거 있습니까?
아니, 안 오시면 되잖아. 기자님 왜 왔어요?
아니 제가 문제 문제 제기를 하고 작가도 의원님을 못하는데 조용 못하겠어요.
참석 누가 오라 안 했습니다. 한다고만 이야기했습니다. 조용하세요! 자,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운영위원회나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저희들이 변호사 상의한 다음에 충분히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기자회견 필요가 없어요. 정수대전은 뭐, 찔, 뭐 찔립니까? 말씀도 안 되는 얘기. 상의하세요. 상의하세요.